뭐야? 그러네. 벚꽃나무 있네. 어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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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<laughs> 맞아, 우리 여기 이제 도로도 깔 거예요. 도로도 깔고 할 거니까. <laughs> 맞긴 해요. 이거는 구경 갈까요? 두 분 집 구경 가도 돼요? 그러고 사진 찍고 끝내야겠다 오늘. 네. 유튜브에 올려도 되죠? 여러분들 집. 네, 감사합니다. 성공. 성공. <laughs> 어디지? 서롱님 집 먼저 가야겠다. 네, 여기가 제 집이에요. 어? 음.
근데 여기 아마 전망대로 제가 만들 가능성이 높아요. 사실 여기서 쭉 뻗어가지고 전망대로 만들 가능성이 아주 다분합니다. 서릉님 집 먼저. 잠시만요. 이건 약간 유튜브 그거 느낌으로 잠깐만요. 제가 이거 UI 끌 거거든요. 잠시만. 이거랑 버추얼. 캡처보드 끄면 안 되는데? 버추얼을 꺼야지. 됐다. 우와! 여기 잠시만요. 살짝만 이쪽으로 잠깐만 나와 주실 수 있으신가요? 이거 시네마 모드로 한 번만 찍고. 잠시만. 오케이, 됐어. 이제 어딜 보면 될까요? 네, 가운데. 여기? 어디? 어디? 거기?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제가 들어가 볼게요.
오, 좋은데요? 여기서 사진 한번 찍을까요? 셋이서? 셋이서 사진 한번 찍죠? 여기. 오케이. 서롱님이 집주인이니까 서롱님이 가운데. 오케이. 하나, 둘, 셋, 잠깐. <laughs> 오케이. 됐고요. 이번에는 보자. 우리 광희님 갑시다. 광희님 집. 아마 이거 집 외관이랑 이렇게 내부 하고 사진 찍는 모습까지 해서 쇼츠나 이런 걸로 올라갈 것 같아요. 대충 설명을 해주세요. 그럼 이제 제가 슬 따볼게요. 여기, 근데 이 집이 맞아? 아, 여기 맞구나. 그때 공사 중이라서 제대로 못 봤었는데. 예, 예. 오케이. 한번 그러면은, 여기. 오! 오케이. 한번 그러면은 외경 한 번만 찍을게요. 살짝만 뒤로 와주세요. 살짝만. 오케이. 오. 하고 이제 내부 한번 찍을게요. 오케이, 됐다. 사진 어디서 찍을래요? 오. <laughs> 사진 어디서 찍을래요? 거기서? 오케이, 오케이. 잠시만요.
이제 광희님이 메인이니까 여기 딱 정면. 하나, 둘, 셋. 아, 잠시만. 하나, 둘, 셋, 잠깐. <laughs> 네. 고생하셨습니다. 하고 마지막 저희 엔딩은 항상 저기 계단, 아, 저기 다리에서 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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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발. 저는 이렇게 기록하는 거 엄청 좋아해가지고. 제 유튜브에 들어가시면은 이때까지 시청자분들이랑 사진 찍은 거 엔딩으로 그런 게 나와 있습니다. 여기 잠깐만, 여기인데, 아, 여기 있구나. 여기서 찍으면 되겠구나. 딱 여기인데, 이렇게 우리 이렇게 돌아서 찍읍시다. 항상. 우리 광희님 언제 오셔? 오고 계시, 바로 오셨구만. 전혀 저 빵만 먹고. 이제 엔딩은 오케이. 나 스킵 만들어야 되는데 큰일 났다. 오케이, 찍겠습니다. 오늘 3일차 종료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찰칵. 아, 여기 뭐야. 됐다. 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 저 이거 한 번만 찍을게요. 네. 이거를, 잠시만, 이거를 어떻게 하지?
하고 여기서 이렇게 이 상태에서도 됐고, 이거는 그거 여기 하고 여기서 마지막. 뭐야, 이거는 그냥 그거네. 그럼 여기서 한 번만 더 이걸로 찍어야겠다. 됐다. 오케이. 감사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다. <laughs> 바이바이. 세바. 오, 멋있어. <laughs> 네, 고생하셨습니다. 저 가볼게요. 안녕. 방송.